자, 그 다음 질문. Perhaps the strongest and most dangerous political force in the world today. 오늘날의 세상에서의 오늘날의 세상에서의 아마도 가장 강력하고 그리고 가장 위험한 정치적인 힘은 정치적인 힘은 얘가 주어예요. 이것은 내셔널리즘, 민족주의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민족주의 강한 거, 요즘은 중국이 아주 그냥 난리지. 자기네가 그 중국 민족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위대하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죠? 우리나라에서도 가끔은 그렇지. 어. 그래서 그거를 국뽕이라 그러지. 국뽕. 조금 안 좋은 의미로. 어? 음, 자기네 나라가 최고다 이런 거. 자, nationalism is the belief of a people. 이것은 이 사람 앞에 지금 관사가 붙어 있지. 이럴 때는 민족이라고 대부분 해석하는 거예요. 민족의 믿음입니다. 자, 관사가 없을 때는 사람들이야. 자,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 요렇게 믿음을 꾸미는 거고 얘는 동격이에요. 자, 그래서 they have the right and the duty. 그들이 권리와 의무를 가지고 있다라는 믿음이야. 어떠하기 위한? To constitute themselves as a nation state. 그래서 그들 자신을 구성하기 구성해야 하는 권리와 의무. 뭐로서? 민족 국가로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대, 한민족만 있어야 된다. 외국인이 아니라. 어, 이런 거를 그 민족주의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민족주의하고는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 이 사람은. 그지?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어. 그래서 삼형식 완전, 동격은 완전하다 그랬어. 관계사절이 아니기 때문에. 음. 자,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nation state를 만들어야 된다는 믿음이 바로 민족주의래. 이 사람에 따르면. 자, religion, language, and the history of immigration or oppression are among the shared experience. 그래서 종교, 언어, 그리고 이민의 역사 혹은 억압의 역사들은, 이러한 것들은 길죠. 이렇게 전체가 주어야. 그래서 are 음, 얘가 복수로 들어가는 거지. 이러한 것들은 are among 하면 이럴 때는 뭐뭐 중에 하나라고 해석하면 돼요. 자, 공유되는 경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떤 경험이냐면 주어가 없으니까 당연히 주격이겠죠? 자, cause 오형식 동사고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야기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that절이라고 느끼게 that절이라고 느끼게 예- 야기하는 공유된 경험. 뭐라고? They ought to have, ought to, should하고 똑같은 거야. 그들이 이 번이라고 할게요. 그들 자신의 나라를 가져야 한다라고 느끼게, 느끼게끔 하는 공유되는 경험들 중에 하나입니다. 음, 요런 것들은. 자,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억압의 역사 이거 생각해보면 뭐 이스라엘 생각해보면 되겠다. 이스라엘, 어? 딴 나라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나라가 없이 굉장히 오랫동안 어, 외국에 이제 유럽이라든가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았거든. 그러니까 아, 안 되겠다. 우리도 우리나라만의 나라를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중동 지역에 가가지고 이 차 세계대전 끝난 다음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었잖아. 유대인들이. 음, 그런 거 생각해보면 되겠다. 그 다음에 religion 뭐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은 이런 이유 때문에 그 민족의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만의 자기들만의 나라를 원한다. 어. 그 한 나라에 여러 민족이 사는 게 아니라 우리만 사는 그런 거. 어. 그 다음에 이거는 공유되는 경험이라는 얘기는 민족 구성원 사이에서. 음. 그러니까 이 shared는 공통적인 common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the situation of French-speaking population of Quebec. 자, 그 상황. 어, 프랑스어를 말하는 인구, 퀘벡. 그 프랑, 캐나다 퀘벡에 가면 거기 사람들은 영어를 쓰는 게 아니라 프랑스어를 쓰거든. 이, 사- 그게 왜, 왜 그러냐면 캐나다 이쪽 퀘벡 지역은 예전에 영국 사람들이 식민지를 만든 게 아니라 프랑스 사람이 만들었어. 그런데 음, French Indian War에서 져가지고 영국에게 넘어간 거야. 이것은 좋은 예제입니다. Their language and their history of discrimination in English-dominated workplace set. 자, 그들의 언어와 프랑스어 쓴다 그랬죠? 그리고 그들의 역사, 차별의 역사. 자, 영어 지배적인 직장에서의 어, 직장에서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사장, 사장이나 회장은 영어를 쓰는 사람들인데 직원은 프랑스어를 쓰는 사람이야. 어. 왜? 프랑스가 져가지고 영국에게 넘어간 넘어간 지역이니까 지배층들은 당연히 영어를 썼겠지. 이거는 set the Quebec apart. 자, set apart 하면 분리하다예요. 퀘벡을 분리합니다. From English speaking Canadian. 영어를 말하는 캐나다 사람들로부터 이 퀘벡 사람들을 분리해냅니다.
In nineteen ninety-five, 천구백구십오 년. 그러니까 분리해낸다는 얘기는 동질감을 가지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죠. 자, the people of Quebec narrowly defeated a separatist referendum. 퀘벡 사람들은 아주 narrowly, 이럴 때는 간신히, 아, 오른쪽에 정리해놨어요. 이 분리주의자 국민투표를 물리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십오 년에 퀘벡을 캐나다에서 분리시키자는 국민투표가 있었는데 결국은 졌어. 어, 분리를 못했어. 그러나 it is still possible that, 그러나 그것은 여전히 가능합니다. 가주어 진주어겠죠? 자, 뭐가? Nationalist sentiment in Quebec, 퀘벡에서의 민족주의적인 정서가 may result in the formation of new nation, 새로운 나라의 형성을 초래한다는 것은 여전히 가능합니다. On the North American continent. 그래서 북 저기 뭐야? 북미 대륙에서 어. 그러니까 이제 민족주의 그거를 설명하면서 이제 그걸로 퀘벡 사람들이 이제 나라를 이제 따로 설립하자 뭐 이런 걸 설명해 준 지문이 되겠지. 그래서 답이 오 번이야. 내셔널리즘은, 민족주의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리고 사람들은 왜 그것을 발달시키는가? 아, 그러니까 발달시키는 이유는 뭐였어? 여기 보면은 아까 종교, 언어, 그리고 이민 혹은 억압의 역사. 어. 요거 말고도 뭐 다른 것도 있기는 하겠죠, 뭐. 그죠?